새롭게 다시 하셔도 석단 말고 단석 하시나요? 제가 이제 단석을 하는 이유는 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좀 저는 단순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고요. 딜 사이클이 석단은 너무 좀 번거로우면서도 어려워요. 그렇기도 하고 저게 아, 그래요? 어, 신발을 때 어, 그렇군요. 저는 일단 이벤트, 지역 이벤트를 잘 안 하고 있어가지고 요즘에는 어, 뭐, 뭔 얘기 하려고 했더라? 아, 석단 얘기하셨죠. 그리고 석단 아이템 세팅 자체가 저는 조금 이제 음, 쉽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고점 같은 경우가. 어, 이게 대장, 대장군 세트 때문인데 대장군 세트가 효과가 너무 좋다고 생각했고 석단을 하게 되면 대장군을 가는 게 조금 비효율적이잖아요. 그런 점에서 저는 그냥 요런 식으로 빠르게 영웅을 맞추면서도 효율 좋게 맞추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거기다 저는 지금 음, 내일 패치 결과를 봐야 알겠지만 내일 나올 패치로 인해서 원금마 통합으로 인해서 어, 치명타 효율이 떨어진다든지 석단 단석이 효율이 좀 떨어진다면 양검을 쓸까 싶기도 하거든요. 단양을, 어, 양단, 양단을 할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번에 이제 열 번째 스킬인 일각필살이었나요? 그 양손검의 스킬 자체도 단일 데미지로는 꽤 괜찮고 데미지가 매우 준수하니까, 아, 단두대 칼날이네. 단두대 칼날 요거 요런 것도 있기 때문에 저는 양단으로 갈까 싶기도 합니다. 좀 발을 걸쳐 놓을 수가 있다는 장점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양단과 단석은 템이 거의 뭐 세팅이 비슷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양단을 할까. 둘 다 암살자 느낌으로 낼 수 있으니까. 얘 같은 경우에 이제 기절이 삼 점 오 초, 뭐 사 점 오 초 이러죠. 기절 시간이 되게 길어지기 때문에 내가 확실하게 딜을 넣을 수 있어. 물론 이것도 이제 경로 공격이기 때문에 상대가 경로를 이제 파해야 한다. 패링을 해버리면 되게 또 양날의 검이 되긴 하겠지만 그 정신없는 떼쟁 상황에서는 사실 경로에 대한 대비를 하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쉽진 않아서 저는 양단 자체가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강력하다 생각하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양단 안 하고 단석을 하는 이유는 한 가지예요. 아직까지는 얘가 딜을 내기 쉽거든. 단석이. 단석이 딜을 내기 쉽다. 저 같은 사람에. 저는 이제 과금을 십이만 원 했습니다. 초반에 뭐 오만 원짜리 사전 예약하는 거 패스 하나 지르고, 그 다음에 만렙 달았을 때 뭐 또 그때는 또 솔란트가 되게 귀해가지고 솔란트 패키지가 있었어요. 백만 솔란트 패키지. 그거 오만 원, 오만 원어치 사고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배틀 패스 이만 원 이렇게 사서 십이만 원 과금했는데, 저같이 이제 과금을 안 하는, 루센트에 투자를 안 한 유저는 템 맞추기가 쉽지 않죠. 제가 생각하기에 양단을 지금 암살자처럼 강력하게 쓰려면, 데미지를 높게 해가지고 하려면 어, 특성작도 잘 돼 있어야 되고 강화도 잘 돼 있어야 되고 여러가지 루센트를 많이 투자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 생각해요. 현재 성장에서는. 저는 음, 가성비가 좋은 단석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언젠가 성장이 좀 돼가는 시점에서는 다시 양단으로 한번 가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양단일 때 양검 피브이피 어떤 게 좋을까요? 양단일 때 양검 피브이피라는 게 어떤 말씀이시죠? 아, 충돌 기절 주는 거 패링 돼요. 보통 이게 충돌 기절처럼 상대에게 어떤 어, 씨씨 효과, 어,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으면은 경로 공격입니다. 여기 빨간색으로 경로 공격이라 적혀 있죠. 아, 양, 양손검 할 때, 어, 피브이피를 말씀하신 거죠? 거죠? 양단일 때가 아니라. 아, 아, 그쵸. 어, 얘기 계속 드릴게요. 아무튼, 어, 요런 경로 공격을 읽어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은 단검 같은 경우에는 그습이랑 요 발목 타격이 이제 경로 공격이죠. 상대에게 뭔가 씨씨기를 주는 게 있으면 거의 다 경로 공격이고, 읽어보시면 돼요. 여기 스킬을 보시면 마우스 대보시면은 경로 공격이 뜹니다. 예, 장검 같은 경우에 이제 돌격이 두 개가 있잖아. 맹렬한 격돌도 경로 공격이고요. 어, 단호한 돌격도 어, 경로 공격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빠릅니다. 얘가 어떤 어, 무기가 경로 공격을 갖고 있는지 판단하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아, 양검 어떤 무기가 좋을까요? 저는 그냥 무난하게 치면은 광폭검이죠. 광폭검이 무난하고 좋았, 좋았죠. 어, 패링 돼요. 패링 됩니다. 그습 패링 돼요. <clears throat> 아, 그거는 제 쇼츠의 영상 보시면 제가 상대 그습을 어, 패링하는 영상들이 몇 개 있어요. 이게 이제 운이 좋은 건데 상대와의 눈치 싸움이거든. 아, 상대가 지금 패링하겠다, 그러니까 그습을 넣겠다 싶을 때 구르면은 내가 은신이 돼. 그거 제 쇼츠 영상 보시면 그거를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들은 그거에 대해서 이게 뭐가 네가 잘한다는 거냐는데, 그런 눈치 싸움을 잘했다는 거를 기념하기 위해서 올린 겁니다. 일단 경로 공격은 다 이제 패링이 됩니다. 패링이 되고 제가 이제 그 쇼츠 올려놨으니까 한번 구경하시고. 어, 일단 제가 양단하다가 돌아간 건 맞아요. 돌아간 건 맞는데 지금 변화점은 바로 열 번째 스킬이죠. 열 번째 스킬로 단일 데미지를 쓰는 스킬이 하나 더 늘었다는 점이 굉장히 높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어, 이거는 좀 또 메모장을 키면서 얘기를 좀 드려볼까요? 제가 뭐 발음이 그렇게 좋은 편도 아니고, 아, 이거는 이제 할 얘기를 해놨네요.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양단이 좋다고 생각하는 이유, 어, 양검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양검은 어떤 저 뭐야 저거 그 강폭검, 그냥 무난하게 좋은 게 강폭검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음 그러니까 지금 단두대라는 특성, 그러니까 스킬이 이제 새로 나왔기 때문에 또 달라졌다고 생각해요. 단두대라는 스킬이 나왔다라는 점이 있고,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치명타가 하향될 가능성에 대해서도 이제 말씀드렸기 때문에 내일 패치를 두고 보고 좀 더 양손검으로 힘이 어, 기울지도 모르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거고요. 어, 주노버트는 좀 그렇죠. 효과가 어, 상대가 피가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 기절이 지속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렇게 좋진 않은 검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양손검은 지난번에도 뭐 이런 얘기를 드렸어요. 뭐 양손검이 좀 더 고점이 높은 이유라는 영상으로 썸네일로 해가지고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때 이제 제가 파악한 게 최대 데미지가 어, 굉장히 높다. 얘가 이제 단검은 칠이 올라갈 때, 아니 사가 올라갈 때는 칠씩 올라간다. 최대 데미지가 많이 올라간다. 그러니까 고점이 높은 이유가 이런 데미지가 높다는 건데, 물론 단검 같은 경우에는 부무기 확률이란 게 있지만 얘는 그냥 깡댐 자체가 거의 두 배다. 그러니까 부무기가 항상 백 퍼센트 터진다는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데미지 자체도 원-, 원래 센데 이 단두대라는 단일 데미지 스킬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저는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이제 양검에 대해서 기대를 했고 그랬다 실망했던 이유는 난타 시너지였어요. 난타 시너지에 되게 기대를 많이 했었거든요. 이게 강타 적중하면 스킬 쿨이 많이 감사돼가지고 이거를 이제 무한으로 난타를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제 관점으로 봤었는데 무한 강타는 안 됐고요. 무한 난타도 안 됐죠. 그래서 난타만으로는 적용이 안 되는데 지금 난타가 그렇게 중요한 스킬이 아니게 됐어요. 어, 단두대 때문에. 그냥 돌진 박아가지고 강타 적중 증가되죠. 그 다음에 충격타 넣고요. 그 다음에 그냥 바로 그냥 뭐 일격필살 넣은 다음에 승천배기 한 다음에 단두대 칼날을 하시면 됩니다. 되게 단순한 딜 사이클이 되죠. 난타는 그 다음에 넣으면 되잖아. 난타는 좀 이제 부수적인 스킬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얘가 스킬을 네 번 연속 공격하는데 스킬이 이제 쓰는 시간도 딱딱딱딱 이렇게 시간이 좀 더, 좀 더 걸리는 편이라서 그냥 단순하게 먼저 딱딱딱딱 넣고 부족한 딜을 난타로 메꿔주는 식으로 해도 뭐 괜찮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냥 일격필살과 단두대 칼날 단순하잖아요. 되게 심플하고 좋아서 요거에 좀 고점이 또, 어, 갱신되지 않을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양단이 좀 과금러한테는 양단이 좀 더 좋지 않을까. 저는 항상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이제 피브이피는 항상 단순해야 된다 생각해. 딜 사이클이 단순할수록 좋아. 좋아. 그건 뭐 이제 실력 이런 문제가 아니라 어떤 상황에 대한 대응이 필요한 게 피브이피잖아. 몹처럼 가만히 내 의도대로 따라주는 게 아니란 말이야, 상대가, 유저들이. 그리고 일 대일이 아니라 항상 뭐 다대일 이런 경우도 많이 펼쳐지기 때문에 상대가 많으면 많을수록 내가 생각했던 딜 사이클이 꼬일 확률이 되게 높죠. 한 번에 빠르게 잡아야 되는데 스턴이라는 강력한 씨씨, 무조건 내가 얘를 삼 점 오 초 혹은 사 점 오 초를 씨씨기를 넣는다라는 점은 굉장히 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는 어, 양손검이 저는 좀 더 쉽고 편하면서도 강하지 않나. 단, 어, 양단입니다. 양단. 양단일 때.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아까 뭐 메모장에서 봤던 내용들도 좀 얘기를 해볼까요? 요거 얘기를 하면서 일단 단검의 피브이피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드리고 있는데, 말씀드린 게 이제 암살자의 피브이피는 어떻게 할 것인가. 오늘은 좀 암살자의 정석 이런 느낌으로 얘기를 좀 드려볼게요. 지금 이제 뭐 공성전도 있고요. 여러 가지 차원석, 기원석 쟁을 많이 하실 텐데, 뭐 디씨나 이런 데 보면은 단검 피브이만 좋은데 피브이피는 쓰레기 뭐 이런 이제 여론이 있어요. 근데 저는 그거는 음, 완벽하게 동의는 못 하겠거든요. 확실히 좋지는 않습니다. 좋지 않은 이유가 장검 때문인데, 아, 패치되면 치명타 왜 안 좋아지는 거, 그건 이제 제가 지난번 영상 올린 게 있어요. 좀 전에 올린 게 있기 때문에 그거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좀 내피셜이에요. 그거는 내피셜이라서 내일 패치되면 확인을 또 해봐야 돼요. 저희 내피셜이고 어, 그냥 재미로 봐주시면 되는데, 저는 좀 그렇지 않을까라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대응을 하려고 이제 얘기를 드리는 건데.